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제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분들을 소개해 올릴 텐데요. 백흥권 아티스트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머리하는 백흥권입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구현미 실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하는 구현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해시태그 도파민 폭발 뷰티템! 아우, 해시태그 내 손의 예술 작품입니다. 엘르 인터내셔널 뷰티 어워즈 2024 립스틱 부문 코리아 위너 샤넬 트랑테엉 르 루주 선정되었습니다.
샤넬의 헤리티지가 담겨 있다.
이게 유리라면서요?
향수 장인 샤넬에서도 이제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만든 케이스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이거 되게 발색이 엄청 되는구나.
네. 보송보송하게.
엄청 탄력 있어 보여요.
네.
오, 그러게.
샤넬의 독자적인 스킨케어 성분과 오일 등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이 12가지 컬러 중에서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 거예요?
루즈 블루, 웜 톤이어도 쿨 톤이세요?
어울리세요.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약간 화사해 보이게 하더라고요.
아,
어떤 컬러가 가장 괜찮으세요?
요거 코지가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쿨 톤에 이게 좀 시선이 확 가네요.
약간 쿨 톤.
<laughs>
은은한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샤넬하우스의 조향사 올리비에 폴주가 샤넬 향수 연구소랑 같이 특별히 가드니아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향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샤넬의 장인이란 장인들이 다 모여가지고 만든 립스틱 마스터피스네요. 이게 애칭을 지어볼 시간인데요.
샵 장인의 영혼으로 하겠습니다.
장인의 영혼.
네.
저는 진정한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케이스부터 컬러까지 진짜 장인이 한 땀 한 땀 빚은 그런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렇다면 해시태그 작품이라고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도파민 정점을 찍어줄 키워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요. 뾰로롱 해시태그 베이스 정착입니다. 엘르 인터내셔널 뷰티 어워즈 쿠션 부문 코리아 위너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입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모델 분들께서도 이 힌스 블루 쿠션을 쓰고 유목민 생활을 끝났다.
네, 네.
메인 베이스 제품으로 써도 손색이 없더라고요.
오. 너무 이쁘게 잘 뽑은 것 같은데 특히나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무드에 이 블루 컬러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 여기 이 조형적인 사선 디테일들이 작품처럼 약간 기울어져 있는?
디자인만 이쁜 게 아니고 되게 보드럽게 밀착이 돼요.
오, 예.
열어보시면 촘촘하게 이제 메쉬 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예.
바르는 즉시 이제 모공의 요철을 좀 커버해주는, 고민 있는 부위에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텁텁하지 않게 바를 수 있는데 포토샵을 한 것 같은 블러 효과?
아, 네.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이에요.
아.
그래서 살짝 막 밀어서 발라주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커버력이 좀 더 올라가는.
아, 우와.
오,
촉촉한데 약간 겉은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이 제품은 계절에 상관없는 seasonless 베스트셀러 제품이지 않나.
보통 이제 쿠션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darkening 생긴다, 중간중간에 너무 잘 지워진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힌스 블루 쿠션은 이제 숨쉬듯이 편안한 컴포트 매트 제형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메이크업 완성도와 지속력 이 두 가지의 장점을 완벽하게 결합한 메쉬 쿠션인 거죠.
예.
힌스의 블루 쿠션만 사용했을 때는 되게 섬세한 블러 처리를 한 피부 표현이 연출이 되고 거기에 radiance balm을 얹으면 약간 미세하고 투명한 스팟 글로우가 장착이 되는 그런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볼륨 광채 이렇게 완성이 되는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힌스 블루 쿠션의 애칭을 짓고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뭐 밀착력, 지속력, 커버력 이제 모든 부분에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계절 내내 다 사용할 수 있고 더 이상은 좋아질 수 없다 라는 생각으로 seasonless 쿠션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어허. Seasonless.
네.
저는 이 작은 입자가 촘촘하게 피부에 올라가서 완벽하게 이제 커버를 해주니까 완벽 블러 피부 쿠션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네. 완벽 블러 피부 쿠션 다들 무언가 많이 집어넣으려고 하시네요. 저는 이렇게 실크 같은 피부를 지니게 해주는 이 힌스 블루 쿠션의 해시태그 초밀착 촘촘 쿠션이라는 애칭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키워드가 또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바로 해시태그 훔치고 싶은 입술입니다. 엘르 인터내셔널 뷰티 어워즈 K-뷰티 리더상을 수상했습니다. 어뮤즈 젤핏 틴트네요.
광고를 봤는데 장원영 님이랑 찰떡 케미를 이제 자랑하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네. 오. 아하. 저도 그 광고를 봤는데 입술에다 딱 바르시고 우? 우? 이렇게 하시는 <laughs> 젤핏 틴트가 이 어뮤즈 베스트셀러라고 알고 있는데요. 베이지 mauvish 핑크 컬러인 06 서울걸, 요게 원영 씨가 또 직접 픽한 컬러라고 해요.
글로시하다고 하면 지속력이 떨어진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초경량 젤리막이 입술을 코팅을 해준다는 제품입니다.
네. 네네네.
네, 탕후루 립.
탕후루 립.
컬러와 광택과 보습 모두 12시간 지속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뭐 12시간 동안 가요? 말도 안 돼, 진짜로. 컬러가 굉장히 다양한데 어떤 컬러들이 있나요? 네.
약간 이런. 근데 진짜 약간 탱글탱글 보이지 않나요?
오.
이거 제가 실제로 쓰는 제품이에요.
이쁘다.
복숭아 젤리, 캐러멜 컬러입니다.
캐러멜.
오!
오.
데일리로 쓰기 좋은데 이제 흔치 않은 컬러들이어서 다 좋은 것 같아요.
어느 톤에나 잘 어울릴 수 있게 얼굴을 화사하게 보이게 하는 컬러인 것 같아요.
예, 예. 색깔들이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네요.
저도 이 컬러를 바르면 좋은 게 약간 쌩얼 같은 느낌에서 좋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무화과.
복숭아 젤리가 제일 제 마음에 딱 드는 것 같은데.
확실히 여성스러운 컬러를 어뮤즈 립 컬러 젤 틴트가 이제
<laughs>
예. 예.
올리브영에서 립 컬러 카테고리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1위예요.
네.
어쩐지.
일본에서도 코스메 어워즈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1위예요.
네.
완벽하게 만들었다 이 말이군요.
네.
애칭 어떻게 생각해 보신 거 있을까요?
저는 그냥 한마디로 장원영 립.
네.
네.
장원영 립.
네. 그분이 모든 걸 말해준지 않나.
그쵸.
과즙 가득한 탱글 젤리 립으로.
탱글 젤리 립. 저 같은 경우에는요. <laughs> 좀 쫀쫀한 느낌이고 젤리 어떤 탱글함도 살리는 느낌이 있어서, 하지만 거기서 이제 빛도 잃지 않죠. 글로시하게. 그래서 해시태그 쫀쫀 탱글광 어떨지 쫀탱광이라고 지어보겠습니다. 뾰로롱 해시태그 죽었다 다시 살아난입니다. 엘르 인터내셔널 뷰티 어워즈 2024 샴푸 부문 인터내셔널 위너입니다. 올라플렉스 넘버 4 본드 메인터넌스 샴푸인데요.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요?
올라플렉스는 원래 헤어샵에서부터 시작된 프로페셔널 라인인데 머리를 감은 뒤에 모든 사람들이 놀란 거죠.
아하.
너무 괜찮아서. 프로페셔널 라인이 이제 홈 케어용으로 그 뒤로 이제 2020년 세포라에서 베스트셀러로 선정된 제품입니다.
오, 누가 쓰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킴 카다시안 네, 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킴 카다시안. 예. 오.
올라플렉스가 독자 개발한 bond building technology가 들어가 있어요.
예.
펌과 염색을 자주 하다 보면 모발의 구조적 결합이 끊어졌다 붙었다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큐티클이 망가지는 건데 비스아미노라는 특허 성분이 말 그대로 본드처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오. 예. 근데 보통 이런 비싼 제품들은요, 거품이 안 나더라고요. 손이 안 가던데 이건 거품 어떻게 잘 나나요?
말 그대로 진짜 쫀쫀한 그 거품이 손과 모발 사이에 딱 껴가지고 진짜 쫀득쫀득하게 씻기는 느낌이에요.
오, 그래요.
거품이 얼마나 쫀쫀한지 한번 테스트 해 보실 건데요.
예, 예.
조금만 짜볼게요, 제가.
오, 거품 진짜 잘 난다. 이야.
우와.
적은 양으로도 이렇게 거품이 잘 나다 보니까 세정력이 정말 좋아요.
어머. 네.
그리고 펌이나 염색으로부터 손상된 모발이라면 넘버 3 헤어 퍼펙터, 그리고 넘버 4 본드 메인터넌스 샴푸, 넘버 5 본드 메인터넌스 컨디셔너, 이 순서로 꼭 한번 써보세요.
네. 네. 아, 3, 4, 5번 순서로?
예, 제가 장담하는데 손상도가 바로 개선되죠. 머리 말릴 때도 또 한번 다르구나 느낄 수가 있는데 뻣뻣함이 없고 엉킴이나 부스스함이 없어요.
네네네.
그리고 부드러운 건 당연하고요.
네. 그래요. 저희 이제 이 올라플렉스 본드 메인터넌스 샴푸 넘버 4 애칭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리지널 본드 아니면 오리지널 진본 샴푸라고 하고 있어요.
예. 진본 샴푸, 예.
네.
저의 애칭은 데일리 클리닉으로 할게요. 이게 매일 집에서 살롱에서 클리닉 받는 듯한 느낌이 나니까 데일리 클리닉으로.
데일리 클리닉. 항상 저는 이 머리가 모발이 죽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알게 됐네요. 다시 살릴 수 있다. 그래서 해시태그 심폐소생 샴푸로 애칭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파민이 솟을 키워드를 뽑아보겠습니다. 바로 해시태그 상상을 현실로 내요. 엘르 인터내셔널 뷰티 어워즈 2024 innovator 부분 korea winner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나와 있는데요.
처음으로 젖은 머리에 드라이와 스트레이트를 동시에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 구멍 보이시죠?
네네네.
여기서 바람이 진짜 세게 나오는데 거기서 말리면서 스트레이트를 해주는 거예요. 켜서 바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원을 누르면
아.
이건 눈으로 직접 봐야 되니까 제가 시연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네네네. 아, 좋습니다.
네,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여기 두 번째 버튼을 보면은 건조한 머리, 젖은 머리 이 모드가 있어요. 네, 젖은 머리로 하고, 근데 여기 온도 설정도 이렇게 80도, 110도, 140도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요. 샴푸를 하고 나면 먼저 두피 먼저 말려야 되겠죠. 그때는 이렇게 접어서 여기 홀드를 해준 후에 그럼 여기 바람이 나와요. 드라이기처럼. 두피를 먼저 말려주시고, 예.
어느 정도 말렸다 싶으면 이렇게 홀더를 풀어주고 가까이 갖다 대고,
오.
우와.
네.
우와.
야! Before after라고요? 이거 하나만 했을 뿐인데, 그죠?
이게 열판이 아니라 바람으로 하다 보니까 모발에 손상이 없어요.
아, 좋네.
다이슨 헤어케어 전 제품에 들어있는 열 제어 시스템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합니다. 초당 열을 16회까지 조절해 준다고 해요.
이게 바람 세기를 직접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모발을 스스로 감지해가지고 모발이 들어가면 바람이 세지고
와.
이렇게 세졌다가 이렇게 또 놓으면은 3초 뒤에 저절로 꺼져요.
와, 방금 이은결 씨 같았어요.
보통은 저희가 머리를 말리고 피는데 한 2, 30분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8분 정도면 가능합니다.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애칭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작년에 타임지에서 올해의 혁신템으로 선정이 됐다고.
야, 타임지!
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애칭을 헤어 혁명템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헤어 천재 만재로.
천재만재.
네.
고민을 없애주는 아이템 같아서 해시태그 고민 노템 어떨까요?